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예. 자, 어, 제가 오늘 또 이제 지금 저녁 열두 시고요. 저녁 열두 시쯤 되면은 제가 항상 하는 루틴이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어, 주식시장 체크와 자기 전에 한번, 어, 주식시장의, 어, 체크, 그리고 장 종료 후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하고요. 지금 이제 동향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은 제가 매일매일 하고, 제가 벌써, 어, 원래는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이런 주식 거래를 해왔습니다. 예, 주식 거래를 해왔는데, 어, 제가 이제 코로나 때 이제, 어, 이 장사가 다들 이제 조금 시간 제한도 있었고 뭐 하고 해가지고, 어, 그때부터, 어, 조금, 어, 유튜브 영상을 찍어보자 해가지고, 어, 유튜브도 생성을 해서, 어, 영상을 지금 한 삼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삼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영상을 올렸다라고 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매장이나 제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그리고 제가 소유하고 있, 있는 모든 것들을, 어, 되게 애착심을 가지, 가지면서, 어, 운영을 하고 일을 하고 그렇습니다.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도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올리는 것 자체가, 어, 그런 애착심과, 어, 성실함, 그리고 부지런함, 꾸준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게 뭐냐면은, 어, 꾸준하다는 것 자체가, 어, 이, 그런 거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은 돈이라는 것 자체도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 자체는, 어, 엄청나게 좀 큰 힘이 되지만은, 어, 돈 자체도 막 띄엄띄엄 막 확 벌었다가 확 떨어졌다가 확 벌었다 이렇게 되면은 일정하지가 않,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구, 유튜버 같은 경우도 지속적으로 쭉 가다 보면은 언젠가는 저도, 어, 성공한 유튜버나 아니면은 성공한 주식 투자자로서 성공을 했을 때, 아, 얘, 이 사람은 이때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상황이 있었고 이런 상황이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제 유튜버로서, 어, 주식 투자자로서 성공하기 전까지의 그 과정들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삼십 대 중반인데, 어, 중후반인데, 어, 삼십 대 중후반인데 저 같은 경우는 스무 살 때부터 제가 해왔었던 거를 그때는 유튜버를 잘 몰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어, 해외에 나갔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어, 그런 것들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일만 해왔기 때문에 음, 항상 돈을 버는 방법만, 그때는 아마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초밥이라는 기술이 제가 장사할 만큼의 기술이 없었고 매장을 관리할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이 없었기 때문에 어, 기술만 배우냐고 어, 청춘을 다 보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이 먼저였고, 근데 이제 기술을 배워가면서 어, 무엇을 했어야 했냐? 어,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주식 투자도 어, 거의 제가 한 달에 삼백만 원을 벌었으면은 이백, 이백칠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씩은 꼭 저축을 했어요. 그리고 핸드폰비 십만 원 나갈 거 나가고, 그리고 어, 식비 같은 경우는 거의 쓰지를 않았어요. 왜냐면은 음식 장사, 그러니까 음식 프랜차이즈나 음식 장사 쪽에서 장, 어, 일을 했었기 때문에 어, 식사 제공은 다 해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거의 식대 비용은 그렇게 나갈 비용은 없고, 그때 당시 기숙사도 제공을 해줬고, 그래서 거의 뭐 핸드폰비나 기본적으로 나갈 거 외쪽으로는 거의 제가 어, 버는 게 한 삼백이었다라면은 어, 삼백에서 어, 한 이백팔십만 원 정도씩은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어, 은행에다가 놓는 게 아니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계좌에다가 돈을 넣었지만은 어, 증권 계좌, 제가 스물세 살이나 네 살 때부터 어, 일을 하면서 증권 계좌에다가 무조건 돈을 넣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무 살 때부터 은행에서 돈을 모아서 저축을 한다는 거는 어, 남들보다 빠르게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또 그때 또 제가 책을 자주 읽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래서 남들이 그때 제가 스무 살 당시쯤에 주식 거래를 하고 있을 때 어, 남들은 다 똑같은 이야기들을 했어요. 어, 주식하면은 망한대, 패가망신한대, 어, 어, 주식은 도박이야. 왜 해? 동생마저 형, 주식하지마. 나는 주식하는 사람을 절대 이해를 못해. 어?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응? 그때 당시 돈을 벌려면은 무엇을 어떻게 해서 내가 지금 직장인이고 직장인인데 어떻게 하면 돈을 또 추가적으로 벌 수 있을까? 근데 직장을 다니면서 투잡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 왜냐면은 요식업 자체가 어, 열 시쯤에 아홉 시 반쯤에 출근을 해서 열 시에 끝나요. 그러면 거의 한 열두 시간을 일하는데, 그러면은 거의 열 시에 끝나서 무슨 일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어, 아침 아홉 시쯤에 어, 주식 거래와 이런 것들을 하면서 병행을 하면서 자산을 쌓아 나가 가지고 어, 때마침 어, 주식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상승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주식으로 번 돈과 여러 가지 돈을 추가적으로 해서 장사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 당시 제 동생이 주식 투자하는 거는 진짜 뭐, 어, 뭐다 뭐다 막 그랬었는데, 지금에 와서 어, 동생이 결국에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못 찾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동생은 선물 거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데 선물 거래는 진짜 위험하다. 어, 그래서 이제 네가 뭐 매수 매도 같이 짜는 뭐 합성 포지션을 하지, 합성 포지션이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제 거의 대부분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어 워낙 이 변동폭에 따른 손실이나 수익성이 이제 큰 폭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똑같이 매수 매도를 걸어요. 그래서 이제 양매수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락의 하락의 베팅과 상승의 베팅을 동시에 걸어요. 그래서 상승과 하락을 동시에 걸어서 이제 추세선을 나오면은 한쪽을 끊는 부분과, 만약에 이제 트레이더 부분이라면은 어 주가가 쭉 올라갔을 때 일단은 고점이라는 부분에서 숏을 잡겠죠. 숏을 잡고 있는데 주가가 어느 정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만약에 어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근데 얘네들이 또다시 올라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러면은 주가가 고점에서 숏을 쳐놓고 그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해서 조금 다시 올라올 때쯤에는 롱에다가 또다시 걸어 놓는 거예요. 그게 합성 선물 거래 기본인 합성 포지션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게 어떤 방식이라면은 약간 어 주가가 내려가도 돈을 벌고 주가가 올라가도 더 크게 돈을 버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위쪽에다가 숏을 걸어 놓고서 주가가 하락을 해서 어느 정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대 더 이상 주가가 안 내려가고 좀 반등이 줄 것 같아. 그러면 롱에다가 다시 걸어버려요. 그러면 롱에다가 다시 걸어버리면은 주가가 다시 본전까지 왔을 때는 주가가 이제 숏에다 걸었는데 본전까지 해서 이제 숏, 숏자리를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어, 숏이 손실이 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숏이 손실 나는 걸 막기 위해서 합성 포지션인 어, 주가가 이십 퍼센트 하락을 했을 때 롱을 다시 한번 전환을 해서 롱 포지션을 잡아놓고 어, 전고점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롱에 대한 숏은 숏에 대한 수익성은 줄어들지만은 롱에 대한 어, 수익성은 커지기 때문에 어, 또다시 그 밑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서 롱을 잡았던 그 롱 포지션이 결국에는 어, 수익으로 나오면서 그 수익분을 더 추가적으로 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위 포지션에다가 또다시 숏을 칠 수 있는 어, 대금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선물거래 거의 이제 선물거래를 한 방향만 보는 사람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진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반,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방향만 보는 부분 같은 경우는 진짜 하루만 매매를 할 사람들, 단기적으로. 근데 장기적으로 매매를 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어, 숏이랑 롱이랑 같이 잡아서 어, 차익 거래를 맞춰 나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합저, 합성 포지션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일 포지션보다는 뭐 롱숏 단일 포지션보다는 합성 포지션을 해서 어, 어, 차익 거래를 나가는 그런 부분이 가장 좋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주식 투자나 선물 투자 같은 경우는 거래 방식은 되게 많이 있어요. 저도 엄청 많은 거래 방식을 알고 있고, 어, 근데 제가 만약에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어, 지금 막 오백만 원 갖다가 약간 어, 깔짝깔짝 매매를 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지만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주식 투자를 하지 아, 않을 때는 아예 안 해버려요. 예, 저도 주식 투자뿐만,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다른 일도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그렇게 한가한 시간이 아니고 시간을 잘 써야 하는 그런 어, 부분에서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른 시드는 제가 앞으로도 육십 년, 어, 제가 지금 삼십 대 후반이니까 앞으로 뭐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되고 육십 대, 육십 대가 된다 하더라도 벌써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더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어, 삼십 대 후반이니까 시간적인 기회가 엄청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뭐 육십 대이신 분들도 있고 육십 대인 주식 유튜버도 있고 사십 대 중반인, 어, 주식 유튜버 형들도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아, 어, 뭐 물론 저보다 어린 동생들도, 어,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아버님 일을 좀 일찍 겪으면서 삼십 대 후반에 아버지 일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안 좋은 일들을 겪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가 또 가장으로서 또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가족, 가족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생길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제 어, 그 전까지는 얼마든지 이제 트레이딩이나 아니면은 이제 중장기 투자로, 어, 계속적으로 이제, 어, 거래로 하는 그런 투자로 돈을 벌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투자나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벌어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어, 앞으로는 십 년, 그러니까 원래 돈이라는 돈을 벌려고 하면은 영업 매출액이 노-, 매출액이 잘 나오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어, 장사를 잘하는 기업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투자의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즉 뭐예요? 내가 뭐 치킨집을 차리려고 해. 근데 치킨집을 차리려고 하는데, 어, 뭐 그냥 옛날 통닭이라든지 뭐 이런 브랜드 없는 그냥 일반, 어, 그냥, 어, 일반 브랜드를, 일반, 일반 프랜차이즈를 할 건지 아니면은 뭐 교촌 치킨이나 뭐 이런 유명 프랜차이즈를 할 것인지, 어, 선택은 본인인 거죠. 예. 그래서 누구나 프랜차이즈를 차리고 싶으면은 유명한 프랜차이즈를 차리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도 똑같아요. 예. 돈을 잘 버는 그런 기업이나 이런 회사에 투자를 해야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적자 기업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대부분 재무제표도 다 망가져 있어가지고, 어, 부채뿐만 아니라 미처리 결손금이에요. 그러니까 적자가 났던 회사가 흑자 전환을 해도 문제가 되는 게, 어, 보통 한 이 년 적자 정도 되면은 미처리 결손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기순이익 밑에 자본총계 뭐뭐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어, 자본잉여금 밑에 보면은 이제 이익잉여금이라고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익잉여금이 어, 미처리 결손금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익잉여금뿐이 아니라 이제 미처리된 이제 결손금까지 있다 보니까 그런 회사는 어, 흑자가 났다 하더라도 어, 주가들이 올라가는데 상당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그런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게 이미 잘 벌고 있는 회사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은 어 그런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싸다고 해가지고 사는 게 아닙니다. 예? 주식이라는 거는 싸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인데 어? 이런 미국 증시나 어떠한 경기나 이런 약간 이제 그런 불안감 때문에 지수 자체가 빠지니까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돈을 잘 벌고 있는데 외국인 자체 전체적인 코스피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니까 그게 하락이 나오니까 어, 우리는 돈을 잘 벌고 있는데도 우리 회사 주가가 빠지네? 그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어, 싸졌으니까 이거 지금 주식을 더 사자. 그러면은 그런 주식들은 결국에는 돈을 잘 버는 회사들은 원래 다시 주가들이 올라와요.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 제가 얘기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어, 돈을 잘 버는 회사의 투자의 가장 기본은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에다가 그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인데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인데 그 회사가 어, 이 그 회사 자체에는 문제가 없는데 어, 코스피나, 아니, 그러니까 미국 증시나 뭐 이런 것들이 갑자기 막 빠져가지고 어, 프로그램이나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 심리가 커져가지고 전체적이게 좀 주가가 빠졌다. 코스피 전체가 빠지면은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전체 프로그램 매도가 나와요. 예, 그러면은 그때 좋은 종목을 어, 저가로 잡으면은 결국에는 적정 가치, 적정 가치까지 올라온다 라고 좀 보여줄 것 같습니다. 벌써 한 십육 분 정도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티비였습니다.